또 그들을 향한 인사가 기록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 15장 14절부터 21절은 로마 교회에 왜 바울이 로마서를 써서 보냈는가 하는 것을 설명하고 바울이 이방의 사도로서 어떤 태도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가 하는 자신의 심정을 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로마 교회는 굉장히 독특한 교회입니다. 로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바울이 선교할 당시에 대부분의 이방 교회들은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에 의해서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로마 교회는 자생한, 스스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아마 추측컨대 로마에 사는 유대인들 중에서 예루살렘에 왔다가 복음을 듣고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가서 세운 교회가 아닐까 그렇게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로로 로마 교회가 세워졌던지 간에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시대에 로마 교회는 이미 성숙한 교회의 모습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에 대해서 동의하고 있음을 봅니다. 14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로마 교회 성도들이 바울이나 다른 선생들의 가르침 없어도 스스로가 믿음 안에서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만큼 믿음 안에서 성숙하게 자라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이 복음의 지식이 상당한 수준에 이르러서 그들은 다른 사람의 도움이 없이도 서로서로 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만한 그런 성도였습니다. 또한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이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면하는 자임을 확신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스스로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알아서 믿음 안에서 행할 만큼 성숙할 뿐 아니라 서로 서로의 잘못에 대해서 권면하고 서로 서로를 권해서 믿음 앞에 서며 믿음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권할 만큼 성숙한 성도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왜 로마서를 굳이 로마 교회에 보냈냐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바울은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15절 말씀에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회가 이미 성숙해서 다른 것을 가르칠 필요가 없을 만큼 됐지만 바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서를 로마 교회에 보낸 첫 번째 이유는 다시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이미 전파되어지고 가르쳐져서 익숙하게 되어진 복음이 그들 마음속에 다시 생각나고 그들이 배웠던 진리의 말씀이 다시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일깨우기 위해서 로마서를 썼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왜 계속 성경을 읽어야 하고 왜 우리가 계속 성경을 공부해야 됩니까? 우리는 왜 계속해서 설교를 들어야 됩니까? 왜 우리는 계속 다시 복음 앞에 돌아와서 다시 복음 앞에 서야 합니까? 미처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던 진리를 배우기 위해서도 그래야 되지만 더 중요한 이유는 이미 알고 있는 진리가 생각나게 해서 신앙적으로 늘 깨어있게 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 앞에, 복음 앞에 다시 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내용을 다 알아도 계속 읽어야 하고 성경이 익숙해도 계속 성경을 공부해야 되고 묵상해야 됩니다. 여러분 들어서 잘 알고 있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계속해서 설교를 들어야 합니다. 다시 복음 앞에 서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세상 유혹에 넘어지는 이유는 하나님 말씀을 몰라서라기보다는 그 순간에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지 않아서입니다. 내가 범죄하는 순간에, 내가 유혹에 넘어가는 순간에, 내가 잘못 선택할 수 있는 그 순간에 강력하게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서 생각나고 깨달아지고 그 말씀이 내게 말씀하시면 우리가 쉽게 타락하거나 쉽게 범죄하거나 쉽게 잘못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순간에는 까맣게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계속해서 말씀이 생각나고 계속해서 말씀이 우리를 다스리도록 계속해서 말씀이 우리를 지배하며 말씀의 영향 안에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다시 말씀 앞에 서고 다시 복음 앞에 서고 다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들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계속 듣는 일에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계속 읽는 일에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계속 공부하는 일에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성경을 읽고 공부하는 일을 통해서, 설교되어지는 말씀을 듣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다시 생각나서, 복음이 다시 생각나고 우리가 복음 앞에 다시 서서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다짐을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날마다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도록 다시 말씀 앞에 서고 다시 복음 앞에 서서 말씀의 지배를 받고 말씀의 다스림을 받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 교회가 이미 성숙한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로마서를 써서 보낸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때문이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로마 교회와 나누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나눌 때 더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받은 은혜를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속에 있을 때는 그 은혜가 내게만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나누게 되어질 때에 그 은혜가 많은 사람들 가운데 역사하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은혜 안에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부요로움을 함께 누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목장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을 나누어야 됩니다. 거룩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서로 나누어야 합니다. 성경 공부와 큐티 모임을 통해서 또 우리가 받은 바 은혜들을 서로 나눔으로 그 은혜가 더 풍성하게 해야 합니다. 개인적인 간증을 통해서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또 내가 내 간증을 들려주고 싶은 사람들에게 개인적인 간증을 통해서 내게 베푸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나눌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바 은혜를 나누게 될 때에 그 은혜가 내게 더 풍성해질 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로 다가가서 그 은혜 안에 함께 있는 경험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받은 바 은혜를 여러 경로를 통해서 서로 나눔으로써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서로에게 더 큰 은혜로 역사하는 그런 복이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로마교회 성도들과 나누기를 원했던 바울이 받은 은혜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오늘 바울은 교회를 박해하던 박해자였던 자신을 이방의 사도로 삼아주신 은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에 보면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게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말이 좀 어렵습니다. <laughs> 쉽게 말하면 바울이 이방의 사도가 되어서 많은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며 많은 이방인들이 생명 얻게 하신 그 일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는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받을 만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받을 만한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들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입니다. 바울이 이방의 사도가 되어 복음 전한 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말하는 것은 자신이 이방의 사도가 될 만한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자신을 불러서 이방인을 구원하는 일에 써주시고 자신의 사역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 얻게 하신 그 놀라운 일들이 참으로 은혜고 그 귀한 일들에 쓰임받는다는 것 자체가 감격스러운 일이라는 것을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 아닙니까? 우리 중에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의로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베푸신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직분 받은 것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 중에 누군가가 내게 주신 직분을 충분히 감당할 만한 능력과 힘이 있어서 직분을 받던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부족하지만 직분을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내 능력과 내 지혜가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직분 주셔서 천사도 흠모할 만한 귀한 일을 맡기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직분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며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 베푸신 구원에 대해서 감사하고 하나님 주신 직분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구원받은 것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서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자신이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감사하고 감격합니다. 황송해서 하나님 앞에 몸둘 바를 몰라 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구원이 자신의 선행이나 자신의 노력이나 자신의 공로로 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감사하지도 황송해하지도 않습니다. 구원받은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자신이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자기의 의로움을 자랑하고 자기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직분을 맡은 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직분을 맡은 것이 은혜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주신 이 직분을 감사하게 여기고 직분을 귀하게 여기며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겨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직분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직분 맡게 됨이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자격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직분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오히려 내게 있는 직분이 내가 받을 수 있는 직분보다 더 못하다고 여기면서 자기 직분 때문에 자기를 드러내고 직분으로 교만해지고 직분으로 다른 사람을 통제하려고 한다. 여러분은 구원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주신 직분과 사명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도 직분도 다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선물입니다. 구원과 직분을 하나님의 은혜로 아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구원받은 것이 내게도 유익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을 끼칠 수 있습니다. 내가 감당하는 직분이 내게도 복되고 다른 사람에게도 복되게 할 수 있습니다. 나의 구원과 나의 직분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교회의 덕이 되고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고 은혜를 끼치는 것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이 받은 구원이나 직분을 마치 자기의 공로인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은 구원받은 것이나 직분받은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거나 교회의 덕을 세우거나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이 자기를 넘어지게 하고 다른 사람을 시험들게 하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들이 될 수 있다. 구원받은 것도 중요하지만 직분 맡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 구원이, 그 직분이 어떻게 내게 왔는지를 우리가 바르게 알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아서 은혜로 고백하고 은혜로 감당해야 그것이 정말 내게나 또 모두에게 유익이 되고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신 은혜로 받고 구원도 직분도 은혜 안에서 감당하여 하나님 영광 돌리고 모두를 유익하게 하는 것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이방의 사도로서 자신의 직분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아서 그는 자기를 드러내고 자랑하는 대신에 그 직분을 주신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7절과 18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17절, 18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할 것이 있다 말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에게 복음을 주신 것을 자랑합니다. 복음 전할 사명을 주신 것을 자랑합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그들이 듣고 깨닫고 돌아올 수 있도록 표적과 기사와 능력과 성령의 역사를 나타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결국 자신이 이방의 사도로 행한 모든 일들이 자기의 공로나 자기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고도 많은 열매를 맺고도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 얻는 일들에 생명을 걸고 애썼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드러내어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 일들을 하게 하신 하나님을 자랑하고 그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복음을 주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복음을 자랑하는 일에 그는 힘을 쏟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무엇을 자랑하는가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자랑하는 사람은 은혜를 아는 은혜의 사람입니다. 자기 소유나 지위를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자기 자랑이 가득한 육신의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을 자랑하는 사람은 이웃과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이 그 속에 있는 사람입니다. 교회를 자랑하는 사람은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복음을 자랑하고 주님을 자랑하는 사람은 복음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자랑거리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자랑하기를 즐겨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은혜 받은 성도답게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자랑하고 그 은혜 주신 주님을 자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 자랑, 자기 자랑은 헛됩니다. 여러분, 세상 자랑, 자기 자랑이요, 우리 서로에게 마음만 불편하게 하고 서로에게 실망감만 안겨줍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세상 자랑을 헛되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 자랑은 또 금방 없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복음을 자랑하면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복음이 드러나서 그를 통해서 사람들이 생명을 얻고 사람들이 은혜를 받아서 힘을 얻고 사람들이 그 안에서 자라가고 교회가 그 안에서 든든히 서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를 자랑하는 대신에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되고 나의 공로를 자랑하는 대신에 복음을 자랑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를 값없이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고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모든 사람들이 함께 듣고 누릴 수 있도록 돕는 일이 될 것입니다. 자기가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에 나를 자랑하는 것은 아무에게도 유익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복음을 자랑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생명 얻게 하는 일에 우리의 자랑이 쓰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자신이 복음을 예루살렘에서부터 일루리곤까지 전할 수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루리곤은 현재 유고, 알바니아 이쪽에 있는 곳입니다. <clears throat> 바울이 복음을 전한 곳 중에서 유럽에서 가장 북단에 있는 그런 지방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의 은혜로 예루살렘에서부터 일루리곤까지 두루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말합니다. 그렇지만 복음이 이미 들어가 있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로 나는 힘을 썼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20절과 21절에 보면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로 힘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시 한번 바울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만약 바울이 자신이 전하여 세운 교회를 자랑하려고 그러면, 자신이 전하여 구원하는 사람의 숫자를 자랑하려고 그러면, 자신이 얼마나 많은 지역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가는 자기의 공적을 자랑하려고 그러면 오히려 복음이 이미 들어가 있는 곳에서 더 복음 전하는 일에 힘썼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터가 닦여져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는 힘들이지 않고 더 많은 열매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곳에서는 조금만 잘하면 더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존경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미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임을 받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힘썼다는 것은요, 자기도 그런 유혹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곳에 가서 쉽게 해서 영광을 받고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유혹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유혹을 떨쳐내고 힘써 그것을 외면했다는 거예요. 그게 바울의 사도다운 태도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의 관심이 자기 영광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복음을 드러내어서 한 사람이라도 복음 듣지 못한 사람이 복음을 듣게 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돼서 구원받는 일에 그의 관심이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두의 관심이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드러내어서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있어야 될 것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 마음속에 자기를 드러내고 끊임없이 자기의 영광을 자랑하기를 유혹하는 유혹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힘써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힘써 그리스도의 뜻을 따르기로 힘써야 됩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도우셔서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내 영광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이 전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관심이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데 있어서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유혹을 이겨내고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많은 사람들을 세우고 살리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드러내어 자랑하는데 마음이 있으면 어떤 일을 할 때 누가 그 일을 하든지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누가 그 일을 했든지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복음이 드러나면 그로 인해서 함께 기뻐하고 축하해 줄 수 있어요. 이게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드러내는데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이유가 그게 있습니다. 내가 나를 드러내는 일이 목적이 되면요, 좋은 일, 중요한 일에는 내가 그게 중심이 돼야 됩니다. 내가 안 끼면 그 일을 못하게 하고 방해하고 했어도 그것은 의미 없는 일인 것처럼 치부해버리기 쉽습니다. 그리고 일을 하되 다른 사람이 일을 해서 다른 사람들이 이름이 드러나는 것은 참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나 하나님의 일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분쟁이 일어나고 좋은 일을 하고 주님의 영광이 되는 일을 하고도 그것이 시험거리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에게 영광 돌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그리스도의 이름을 자랑하고 드러내는데 관심이 있어야 누가 해서 그리스도의 이름이 드러나도 그것이 나의 소원이기 때문에 같이 기뻐해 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내가 드러나는 것이 목적이면 다른 사람이 하면 견딜 수 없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나를 드러내고 나를 자랑하는 대신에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복음을 자랑하는 일에 자꾸만 관심을 거기에 두어야 돼요. 그래서 다시 복음 앞에 서고 다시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유혹을 떨치고 복음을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소원들을 품고, 그래야 목사가 복음을 드러내든 장로님이 복음을 드러내든 성도가 복음을 드러내든 내가 경쟁관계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복음을 드러내도 다 기뻐하고 복음이 드러나는 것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게 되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일을 하되 누가 하는가가 중요한 것은 이건 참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해야 되고 내가 안 하면 그것 때문에 마음이 불편하고 이런 것들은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유혹에서 오는 마음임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드러내야 될 것은 내 이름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이름이고 내 영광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유혹들을 끊임없이 성령의 능력으로 물리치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복음을 드러나는 일에 늘 마음을 둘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이방인의 사도로서의 바울의 사역의 동기와 목적 그리고 이를 대하는 태도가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로마서를 써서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받은 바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로마서를 로마 성도들에게 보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직분과 사역의 열매를 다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자랑하기보다 그리스도를 자랑하는데 그 사역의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사역의 동기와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중요하게 여기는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자기입니까? 복음입니까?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의 사역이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게 하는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받은 바 은혜를 나눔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하게 되는 일에 관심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주어진 직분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줄 알아서 겸손하게 그 직분을 감당하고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복음을 드러내는데 그 목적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이 감당한 사역이 그리스도와 복음을 드러내어서 사람을 살리고 교회를 세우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흘려보내는 은혜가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가 이런 일에 쓰임받고 이런 일에 드림받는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참으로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사역을 감당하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복음을 우리에게 전한 누군가가 있었기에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고 복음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사람이 드러나서 구원받는 것도, 사람이 드러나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도 아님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끊임없이 사단은 나를 드러내어 나를 자랑하고 나를 높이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내가 드러나는 것으로 누구에게도 유익이 되지 못하는 것을 압니다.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복음이 드러나야 사람이 살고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줄 믿습니다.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이 사단의 유혹들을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물리치고 끊임없이 말씀 앞에 서고 복음 앞에 서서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복음을 드러내어서 복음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이 살아나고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거룩한 은혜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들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